천안함은 이름 그대로 하늘 아래 편안하게 국민들을 지키던 우리 천안함입니다. 먼저 저희 천안함을 기억해 주시고 매년 잊지 않고 추모해 주시는 천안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천안함은 천안 시민들의 어, 열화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대한민국의 서해 바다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리고 불의의 기습적인 공격으로 어, 피격 사건을 겪게 되었지만 현재는 새로운 천안함이 부활해서 다시 서해에서 우리가 못다한 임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천안함에 대한 성원 잊지 않고 계속 해주시기 바라겠고, 우리 천안함은 어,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그리고 우리 천안함 승조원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